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뚜르드 경남 2025 스테이지 4의 날이 밝았습니다. 이곳은 남해입니다. 자, 오늘도 변함없이 이 남해에서 뚜르드 경남이 시작이 되겠습니다. 자, 어제의 순위였습니다. 스캇 선수가 마지막 스프린트에서 좋은 결과를 얻어냈고요. 같은 팀의 웰시 선수가 2위, 그리고 JCL의 다마토 선수가 3위를 기록하면서 피니시 기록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종합 기록입니다. 이제 옐로우 저지죠. 전체 지금 스테이지 3까지의 기록을 합산한 기록인데요. 딜런 호킨스가 변함없이 2위와의 19초 간격으로 옐로우 저지를 차지하고 있고요. 자, 이어서 산악 저지도 함께 보겠습니다. 베스트 클라이머 공식 기록인데요. 오늘 산악왕 저지를 바꿀 수 있는 또 마지막 기회이다 보니까 산악왕 저지를 노리고 있는 선수들도 오늘만큼은 최선의 기록들과 도전을 해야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뚜르드 경남 2025 스테이지 4 남해에서의 경기입니다. 경기 오픈되었습니다. 자, 징소리와 함께 선수들은 출발을 했습니다. 많은 분들의 응원 속에서 이제 본격적인 남해 스테이지 4 레이스를 시작했습니다. 자, 오늘 중립 구간을 거쳐서 이제 경주거리가 123km 정도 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옐로우 저지를 지키느냐 뺏기느냐의 싸움이 될 것 같은데요. 호킨스 딜런 선수에게는 뭐 JCL의 시몬의 라카니 선수와 방어하면 되는 거고요. 자, 이제 경기 시작이 됐습니다.
네, 곧바로 오픈이 되었죠. 바로 뒤에 시모네 라카니, 그리고 옆에는 옐로우 저지를 입고 있는 딜런 홉킨스, 그리고 트렌가노의 안네 반 헹겔렌, 이 세 선수가 산악 포인트를 위한 경쟁에 나설 것으로 보이는 가운데 오른쪽에서는 금산인삼 첼로의 최영민 선수도 오늘 포인트를 어떻게든 얻어내서 이번 대회의 산악왕 저지를 노리고 있습니다. 3등급 산악 구간인 만큼 꽤나 힘든 오르막입니다. 그렇게 길진 않지만 상당한 경사이고요.
자, 보이죠?
네, 최영민 선수와 지금 딜런 홉킨스 그리고 안네 반 헹겔렌.
보이죠?
최영민 선수가 가장 먼저 이 정상을 통과하고요.
오.
리더 저지를 입고 있는, 하지만 산악왕 포인트도 상당히 높은 딜런 홉킨스가 그 뒤를 이었습니다. 안네 반 헹겔렌도 그 뒤를 이었고요. 여기에 시모네 라카니가 네 번째로 통과를 하고 있는 모습이죠.
자, 이제 본인의 목표죠. 호킨스 딜런 입장에서는 이것까지 잘 얻고 난 뒤에 펠로톤에 흡수된다면 상당히 뭐 옐로우 저지도 있고 polka dot 저지까지 획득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는 만큼 여기서 포기하면 안 되는 상황입니다.
이번 4등급 산악 구간은 3점, 2점, 1점 이렇게 3명에게 점수가 주어지기 때문에 반 헹겔렌이 통과를 먼저 하고 지금 딜런 홉킨스가 그 뒤로 들어오지만 산악왕 저지 이번 투르드 경남
그렇죠.
산악왕 저지는 그렇죠.
네.
홉킨스가 확정 지었습니다.
확정됐네요. 오늘 스테이지 4에서 호킨스 선수가 6포인트를 플러스 시키면서 11포인트로 확정을 지었습니다. 압도적으로 polka dot 저지는 호킨스 딜런이 가져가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이 가장 승부처입니다. 물론 내일 경기도 있습니다만 오늘 잘 풀어야 되는데요. 자, 흐름이 바뀌었어요. 지금 JCL 선수들이 앞으로 빠르게 치고 올라왔어요.
네, 그렇죠. 바로 counter attack에 나서는 JCL 팀우쿄, 지금 내리막에 접어들면서 살짝 거리가 벌린 틈을 타서 바로 가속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네, 확인을 하고 더더욱 공격에 나서는 JCL 팀우쿄의 두 명의 선수. 하지만 루자이 인슈런스가 지금 KC 바디랩과 함께 곧바로 이끌고 왔고요.
자, peloton 이제 마지막을 앞두고 있습니다. 스프린트. 자, 자리 싸움. 일단은 파란색 캐시바디랩 선수들이 앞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 계속해서 속도를 뽑아내면서 어떻게든 우리 팀의 스프린터를 앞쪽에 자리를 잡고 있고요. 지금 위험한 코너이고요. 여기를 먼저 돌아나가기 위한 long 스프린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세인트 컨티넨탈 앞쪽에 위치하고 있고요. 자, 빠르게 집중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자, 마지막 구간.
바로 뒤에는 트렌가노. 지금 캐시바디랩이 다시 한번 스프린트 시작하고 오른쪽으로는 필리핀의 고포골드.
자,
김유로 선수가 왼쪽으로 나오려고 하는데요. 다시 한번 캐시바디랩 선수가 우승을 차지합니다.
여기서 피니시. 자, 이렇게 되면 어찌됐든 뭐 캐시바디랩 선수가 피니시를 먼저 성공을 했습니다만 옐로우 저지를 입고 있는 딜런 호킨스가 같이 들어왔기 때문에
네, 뭐 안정적으로 리드를 지켜냈습니다. KC 바디랩의 리엠 월시가 우승을 차지한 것으로 보이고요.
네.
2위로는 LX 사이클링의 김유로 선수가 들어온 것으로 보입니다.
네.
3위에는 JCL 팀 우키오의 안드레아 다마토가 피니시를 했습니다.
자, 정말 김유로 선수, 우리 대한민국의 김유로 선수가 2위로 피니시를 했습니다.
다시 한번 제4스테이지 남해 구간 우승자인 캐시바디랩 팀의 월시 리오 선수에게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Please give him a big round of applause.
자, 멋있게, 손을 번쩍 높게 여러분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내가 바로 대한민국의 임종훈이다. 네, 감사합니다. 자, 제4스테이지 킹 오브 마운틴 수상자인 딜런 호킨스 선수에게 큰 박수가 필요합니다. 자, 다시 한번 제4스테이지 옐로우 저지 주인공 딜런 호킨스 선수에게 큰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It's Dylan Hopkins. Give a warm round of applause.
허리 인형이 너무나 예쁘네요. 다시 한번 함께 하신 모든 분들을 위해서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Please give him a big round of applause.
자, 캐시 바디랩 팀의 월시 리엄, 그리고 우리 임종환 선수, 그리고 딜런 호킨스 선수, 다시 한번 세 선수에게 큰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Please give them a big round of applause.